이공이사 IBF 세계 청소년 볼링 선수권 대회 인천에 위치한 볼링장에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개민영 해설위원과 이야기를 나눠보겠고요. 이제 이제 이어지는 두 번째 게임, 미국이 먼저 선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두 번째 게임에서는 이제는 미국 선수들은 승점을 가지고 가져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렇죠. 뭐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어진 상황에서 리드오프로 나서는 복스티입니다.
자, 빠르게 투구했고요.
복스티 아홉 핀이 아홉 핀입니다.
어! 아.
아홉 핀.
자, 일단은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지금 이 게임이 끝날 때마다 투구 순서를 변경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오는 선수들이 이전 게임과는 또 다른 투구 순서로 출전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일단 미국의 리드오프 복스티는 첫 번째 게임에 이어서 지금 두 번째 게임도 리드오프로 나서고 있는데요. 이번 일 프레임에서는 일단 삼 번이 남아있고 이 삼 번 역시 처리를 해줍니다. 오른쪽 레인에서도 첫 투구에 삼 번이 남았었는데 지금 왼쪽 레인에서도 첫 투구에 삼 번이 남았던 복스티입니다.
자, 역시 초반이기 때문에 좀 레인 파악을 해 나가야 되는 또 초반이 되겠어요.
그렇죠. 체코의 리드오프 Ondrej Trojek인데요. 역시 또 리드오프를 첫 번째 게임에 이어서 두 번째 게임도 맡아주고 있습니다.
조금 로테이션이 빨랐죠.
어, 예.
자, 이러한 부분이 좀 틸트가 누워서 가는 현상이 발생이 됐고요. 그 결과가 브루클린 존으로 공이 진입을 했습니다.
아하.
자, 일단 그래도 스페어가 가능한 또 한 개의 핀만 남았네요.
그렇죠. 사 번 핀만을 남겨놓고 돌아왔었던 트로젝입니다.
일단 왼쪽과 오른쪽 레인의 편차를 읽어나가야 하는 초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 프레임 또 네 명의 선수들이 모두 치길 칠 때까지는 조금 전초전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렇습니다. 자, 양팀의 리드오프들은 나인 스페어로 일단 마무리하고 돌아왔습니다.
자, 일단 레인 리딩을 충분히 대화를 통해서 알려주고 있죠.
네.
같은 팀 동료들에게 알려주고 있고요. 자, 다음 투구를 준비하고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빠르게 브랜든 본. 오!
어, 브랜든 본 스트라이크.
자, 지금 이런 양상으로만 본다면, 선수의 투구로만 본다면 지금 왼쪽 레인이 조금 더 백엔드 반응이 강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예.
자, 브레, 어, 지금 공이 조금 더 브루클린 존으로 넘어갈 정도로 강하다고 한다면 레인 편화, 편차가 좀 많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 빠르게 또 동료들에게 알려줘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렇죠. 자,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고 조금은 가벼운 마음으로 돌아왔던 브랜든 본이었고요. 이어서 체코의 Lukas_JELINEK 역시 두 번째 선수로 나서고 있습니다. 네, 스트라이크.
어, 자, 위에 집게라 역시 네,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어. 역시나 또 팽팽하게 이어지고 있는 미국과 체코, 체코와 미국의 두 번째 경기입니다.
자, 지난 게임과 마찬가지로 첫 번째, 두 번째 프레임, 어, 스페어와 스트라이크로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는 두 팀입니다.
음. 아, 그러네요. 예.
자, 차분하게 잘 경기 풀어나가고 있어요.
그렇죠. 미국의 브레이든 말라시. 이렇게 되면은 미국은 첫 번째 게임과 두 번째 게임의 라인업 변화가 없고요. 파커본 삼 사이에 계속해서 이제 뒤쪽에서 브랜든 본 자신의 아들의 경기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아, 스트라이크.
네. 자, 미국이 먼저 더블로 조금 앞서 나가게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말라시가 더블을 만들어내면서 체코 선수들을 압박해봅니다.
자, 일단은 먼저 더블을 완성을 했기 때문에, 하지만 체코 또 팀이 이전 게임에서 또 승점을 가져갔거든요.
그렇죠.
조금은 희비가 교차할 수 있는 상황인데요.
네. 체코의 온드레이 프레콥.
자, 조금 빠르게 흘렸어요.
자, 프레콥 더블우드.
자,
조금은 실망스러운 표정으로 돌아옵니다.
그렇죠. 상대 팀의 더블이 좀 심리적인 압박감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음,
그 결과가 공을 좀 뿌려주지 못하고 빠르게 흘리게 됐고요.
그렇습니다.
스피드가 지금 상대적으로 빠르지 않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프레콥 선수의 스피드 좀 더 빠지면서 입사각이 더 약해졌었던 투구예요.
지금의 결과로 양 팀의 지금 분위기가 좀 미묘하게 바뀌었습니다. 이 번과 팔 번의 더블우드 프레콥. 콥, 아우!
아.
앞에 있는 이 번만 처리가 됩니다. 자, 프레콥이 앞서 첫 번째 게임에서도 마찬가지로 두 번째 게임의 첫 투구도 지금 오픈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렇죠. 자, 지금 계속해서 이전 첫 번째 게임과 좀 비슷한 양상을 보여주고 있는 체코인데요.
아하, 네.
또 하지만 그렇게 따진다면 후반부에 또 몰아쳤었던 뒷심이 있기 때문에 좀 지켜보면 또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네요. 자, 이제 미국에게는 좀 치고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고 앤드레센 선수가 준비합니다.
그렇죠. 지금 더블을 기록해 놓은 상황, 그리고 상대팀 체코의 지금 오픈 프레임이 발생했기 때문에 약간의 지금 핀 차이가 벌어지기 시작했거든요.
음, 그렇습니다.
이러한 기세를 몰아가는 것 또한 굉장히 좋은 작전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잭 앤드레센. 자, 잭 앤드레센.
어, 좋아요.
오!
네!
터키로 가는, 터키로 가는 미국입니다.
<laughs> 아, 좋습니다. 지금 굉장히 깔끔하게 잘 뿌려졌어요.
아, 예.
뭔가 던지는 순간 아, 됐다라는 느낌이 저도 들었거든요.
그렇군요.
그리고 역시 본인의 스트라이크 확신하는 잭 앤드레슨의 모습도 보였습니다.
네.
굉장히 깔끔하게 two-hand bowler임에도 불구하고 길게 붙여치는 라인을 잘 공략을 하면서 네, 하나의 스트라이크를 추가했었습니다.
음. 네.
자, 이제 바쁜 추격을 알려봐야 될 체코가 되겠고요. 자플레탈.
자, 던졌고요.
자, 발 스트라이크.
어, 네. 자, 일단 이전 투구의 프레, 온드레 프레콥 선수의 그 오픈을 또 깔끔하게 씻어주는 스트라이크를 다시 완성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일단 앞서 나가고 있지만 남아있는 세 개의 프레임 조금 더 신중해지는 모습입니다.
음, 그렇죠.
자, 크게 지금 실수를 하지 않는다면 무난하게 또 승리를 가져갈 수 있거든요.
네.
그러한 부분에서 좀 신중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지네요.
앞서 사 프레임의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던 앤드레센. 이번 경기 자신의 두 번째 투구.
자, 좀 더 길게 가줘야 돼요.
앤드레센 ten pin이 그대로 서 있습니다.
자, 지금 조금 안쪽에서 공이 기름을 타고 나갔어요.
아하.
이러한 경우 안쪽에 기름을 타게 되는 경우에는 백핸드의 반응이 조금 더 얇게 공략이 되면서 저렇게 십 번 핀이 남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음, 네.
지금 이러한 경우가 그런 경우고요. 조금 아쉽긴 하지만 박수를 쳐주고 있는 미국 팀의 코치 모습도 보였습니다.
네. 자, 치고 나가야 될 때 지금 치고 나가지를 못하고 있는 미국이고, 또 반면에 추격을 해야 될 때 지금 추격이 안 되고 있는 체코. 계속 좀 평행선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참 볼링이 생각처럼 되지가 않아요.
<laughs> 그렇습니다. 예.
네, 치면 칠수록 모르겠는 게 볼링입니다. 하지만 최선을 다하고 있는 팀 선수들, 그리고 네, 계속해서 무난한 게임을 이어나가고 있는 미국이고요.
앤드레센. 어, 그렇습니다.
자, 그에 반해서 좀 다소 들쭉날쭉한 그런 컨디션을 보이고 있는 체코인데요. 자, 하지만 이전 게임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런 양상을 보였었기 때문에 한번 다시 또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음, 네. 야로슬라프 자플레탈입니다. 자, 오른손 two hands볼로 자플레타, 자플레타 스트라이크.
어, 자, 저렇게 끝까지 손을 들고 있는 모습은 차분하게 공을 굴렸다는 표시예요.
아, 예.
네, 착지도 안정적으로 했고요. 자, 공의 그 가는 모습을 끝까지 지켜보는 것, 네, 그리고 그의 바램대로 스트라이크를 완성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파커본 삼 세의 아들이면 어떤 느낌일까, 어떤 기분일까, 또 이런 궁금증이 생깁니다.
네. 사실 많은 스포츠 스타의 아들들이 좀 힘겨워했던 경우도 많았고요. 또 그 힘겨웠던 경우를 또 이겨내면서 더 좋은 선수로 발전한 선수들도 많았는데, 과연 브랜든 본 선수는 앞으로 어떻게 성장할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그렇습니다. 아직 어린 선수이기 때문에 앞으로 또 많은 대회를 출전하면서 좋은 모습 보여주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들어요.
네. 음. 그렇죠.
자, 지금 연이어서 일곱 핀씩 처리가 됐었던 브랜든 본. 일단은 이백이십사 점으로 마무리를 지으면서 두 번째 게임의 승리를 확정지은 미국입니다.
일단 요번 투구에서는 얇게 공략이 되었었던 것은 레인의 변화를 조금 매칭을 해서 수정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이전 투구에서 좀 두꺼웠었기 때문에 충분히 그 다음 게임에 대한 또 작전을 짜고 있을 거고요.
네. 체코의 앵커 엘리넥. 엘리넥 스트라이크.
자, 마지막 십 프레임은 스트라이크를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있는 옐리넥 선수네요.
그러네요. 예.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자, 왜냐하면 마지막 게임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단 한 게임 남았습니다. 어떠한 팀이 자, 이번 팀전에서 금메달을 가지고 가게 될지 정말 단 한 게임 남아있네요.
일단 두 번째 게임을 승리하면서 조금은 여유를 되찾은 미국이 되겠습니다. 엘리넥.
자, 일단 마무리 잘 해야겠죠.
엘리넥. 스플릿.
자, 이번에 좀 두꺼웠네요.
네.
자, 머리가 좀 복잡할 거예요. 다음 게임 역시 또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또 두껍게 공략이 되었던 스플릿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레인 변화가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많은 선수들이 또 왼손을 공략을 하고 있거든요. 이러한 부분 또한 또 생각하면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미국과 체코의 남자 사 인조전 두 번째 경기 최종 스코어 이백이십사 대 백팔십사로 미국이 승리를 하면서 일 대 일 균형을 맞춰냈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경기를 눈앞에 두게 된 양팀이 되겠습니다. 이공이사 아이비에프 세계 청소년 볼링 선수권 대회 남자 사 인조전 결승전 함께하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계민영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자, 결국에는 뭐 체코와 미국, 미국과 체코 마지막까지 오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챔피언전 다운, 챔피언 결정전 다운 또 박빙의 또 게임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아, 예. 체코가 먼저 나서겠습니다.
그렇죠.
예, 트로젝입니다.
자, 지금은, 지금은 체코 팀이 먼저 나서게 되겠고요.
예. 온드레이 트로젝 아웃핀.
자, 일단은 두껍게 공략이 됐었던.
체코의 리드오프 트로젝 선수가 계속해서 그 임무를 맡아가면서 시작을 알리고는 있는데요. 스트라이크로 출발은 하진 못하고 있는 트로젝입니다.
자, 지금 핀, 핀 세팅이 이루어졌거든요.
아, 그렇군요.
지금 그렇죠. 경기 측에다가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또 이렇게 경기 플레이하면서 예상치 못한 좀 변수의 선수들 좀 멘탈을 좀 잘 다잡아야겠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변수로 인해서 좀 길어지는 인터벌을 본인이 충분히 좀 다시 풀어나갈 수 있어야 돼요.
예. 음.
자, 이런 긴장되는 순간에 인터벌이 도움이 될지 또 실이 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세팅이 생각보다 좀 길게 오래 걸렸고요. 자, 이제 세팅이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오늘 체코는 계속해서 첫 번째 게임과 두 번째 게임 모두 이제 트로젝, 옐리넥, 프로, 어, 프레콥, 자플레탈 이 순서대로 이제 이어갔었는데요.
자, 신중하게 다시 한번 어프로치 올라서고 있습니다.
네.
트로젝 선수.
자, 온드레이 트로젝 남은 핀을 놓쳤어요.
아,
아하, 놓쳤어요.
자, 좀 우려했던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하. 네.
자, 이러한 인터벌이 이번에는 또 온드레 트로젝 선수에게는 실이 됐어요.
아하.
자, 그대로 공이 나가버리면서 처음에 오픈 프레임을 보내버리게 됐습니다.
시작부터 조금은 삐그덕거리면서 출발하게 된 체코입니다.
그렇죠.
어, 지금 미국은 리드오프를 바꿨는데요. 바로 브랜든 본 선수가 나섭니다.
자, 게임마다 투구 순서를 변경할 수 있는데요.
브랜든 본도 아웃핀.
자, 일단은 아쉽지만 자, 남아있는 구 번 핀. 자, 상대 팀이 오픈을 했을 때 스트라이크를 좀 몰아준다면 굉장히 또 우세를 가져갈 수 있는데요.
음, 네.
자, 그런 기대와는 조금 달랐던 자, 구 번 핀이 또 여지없이 서 있네요.
아버지 파커 본 삼 세의 표정은 왜 저걸 못 쳤니? 라는 표정인 것 같은데요. 두 번, 어, 정확히 일단 브랜든 본은 스페어로 리드오프 역할을 해냈습니다.
스트라이크인 줄 알았는데 구 번 핀 쓰면 정말 좀 허탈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어이도 없고요.
아, 예.
하지만 또 웃으면서 차분하게 스페어를 하고 나온 브랜든 본.
음, 네. 체코의 두 번째 선수 엘리넥입니다.
지금 이전 투구 온드레 트로젝 선수의 오픈 프레임을 지금 잊어주는 스트라이크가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지금 빠르게 분위기 쇄신을 해야 돼요. 지금 상황에서는 스트라이크를 가지고 가야 돼요.
그렇죠. 아, 엘리넥 스트라이크 그대로 가져가 줍니다.
네, 좋습니다. 자, 제 말 끝나기 전에 스트라이크 완성해주니까 제가 뭔가 잔소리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자, 옐리넥.
자, 그렇죠.
빠른 타이밍에 예.
깔끔하게 스트라이크. 왼쪽 레인에 대해서 좀 자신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첫 번째 게임에서 굉장히 또 좋은 투구 보여줬었거든요.
그렇죠. 그러면서 첫 번째 게임 승리를 가져왔던 체코였습니다. 자, 이제는 리드오프에서 내려온 복스터. 자, 복스티.
조제 코치.
어.
아. 자, 이번에는 이제 스플릿이 나왔어요.
네.
본인이 생각한 것보다 굉장히 공의 움직임이 급격하게 지금 움직이면서 좀 스페어가 힘든 핀이 남아있네요.
아, 그렇습니다.
자, 일단 초반부이기 때문에 레인을 읽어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이전 게임에서 다른 팀이 투구를 했었기 때문인데, 하지만 그러기에는 지금 너무 이 챔피언에 대한 한 발을 누가 먼저 다가가느냐, 그 한 걸음 한 걸음이 굉장히 소중한 지금 게임이거든요.
네. 그렇죠.
아쉽게도 이번에 먼저 또 어, 체코에 이어서 미국 역시 오픈 프레임을 범하게 됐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앞서 체코는 일 프레임, 그리고 미국은 이 프레임에 오픈 프레임이 하나씩 생겼고, 자, 일, 첫 번째 게임과 두 번째 게임 모두 첫 투구가 오픈이었던 프레콥. 오늘 체코의 가장 큰 변수 중에 한 명인 프레콥, 이번 세 번째 게임의 첫 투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laughs> 좋습니다. 자, 이전의 설욕을 씻어내는 스트라이크를 더블로 연결해 줬네요.
그렇습니다.
자, 이런, 저희도 이런 경우가 많아요. 계속 게임이 안 풀리다가도 중요한 순간에 스트라이크를 만들어주면 그 사람은 또 수훈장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아, 그렇죠. 예.
자, 이전 두 게임에서의 오픈 프레임을 이번에는 더블, 네, 완성해주면서 또 환하게 웃네요.
네. 자, 이제 미국에 나서는 세 번째 선수 말라시입니다.
자, 이전과 마찬가지로 세 번째 투구를 나서고 있는데요.
네.
아, 자, 연속해서 지금 스플릿이 나오고 있습니다.
말라시오. 아, 그렇습니다.
자, 지금 굉장히 중요한 게임에서 오픈이 두 개나 연달아서 나올 수 있는 지금 투구가 됐어요.
와, 지금 칠 번이 넘어갔는데 일단 빅 포 스플릿에서 지금 세 개의 스플릿이 남아있는 상황에 이거 역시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그렇죠. 지금 레인은 계속해서 변화하고 있다는 것 같아요.
네.
이 선수들도 본인이 쳤었던 라인을 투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큰 스플릿이 났다는 것은 또 빠르게 좀 적응을 해서 넘어가야 될 필요가 있어요. 자, 일단 많은 핀.
오른쪽에 육 번과 십 번을 노려냈던 말라시입니다.
일단 백보드를 활용한 그 핀 액션을 좀 노려봤던 것 같은데요.
아하. 네.
자, 의도와 조금 염원과는 좀 다르게도 아쉽게 일단 어, 스페어는 되지 않았습니다.
아, 미국에 지금 예.
레일드 하기 힘들었고요. 네, 조금 위축된 모습이 보이죠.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오늘 결승전의 마지막 세 번째 게임 네 명의 선수가 한 번씩의 투구를 마쳤습니다.
자, 이제 중 후반부로 들어서게 되겠고요. 한 번씩 투구를 했기 때문에 레인의 파악 되었을 것으로 보여요.
트로젝. 트로젝 스트라이크.
어! 좋습니다. 자, 일단 계속해서 흐름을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는 체코. 자, 트로직 선수 잘 일단 다시 흐름을 이어가 줬고요.
네.
자, 조금 빨리 공이 빠져나갔음에도 불구하고 네, 스트라이크 그대로 연결이 됐어요.
음. 미국의 브랜든 본.
길게 쳐주나요?
브랜든 본. 아, 메신저가 두 핀을 밀어냅니다.
<laughs> 자, 지금 정말 중요한 스트라이크가 나와줬어요.
네.
이런 흐름을 빨리 끊어주면서 다시 스트라이크를 지금 만들어냈기 때문에 후반부 네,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지금 공의 움직임 백엔드에 가기 전에 지금 벌써 일어나거든요, 공이.
음.
하지만 다행히도 굉장히 파워풀한 공을 구사하기 때문에 메신저 핀이 두 개의 핀이나 다 쓰러뜨려줬어요.
아. 그렇습니다.
자, 오늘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뭐 옐리넥 선수.
옐리넥.
어!
옐리넥. 자, 체코가 더블로 갑니다.
<laughs> 자, 이제 심리전도 같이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야, 예.
그렇죠. 저러한 제스처들이 또 상대방에게 어떤 영향을 끼칠 수 있어요.
그렇죠. 예.
자, 이런 선수들의 저런 여유 있고 익살스러운 모습이 또 관중들에게는 보는 즐거움을 또 가져다 주는데요.
네.
네, 늦게 떨어진 십 번 핀, 어, 잘 갔어?
<laughs>
뭐 이런 표정인 것 같아요.
예. 이럴 수 있지. 예.
그렇죠.
좋은 결과로 돌아왔던 옐리넥.
일단 조금 더 앞서 나가게 된 체코 팀입니다.
음, 그렇습니다.
자, 반면에 이제는 따라가 줘야 될 미국.
복스티. 복스티 스트라이크.
어!
미국도 더블.
아, 좋습니다.
와, 예.
자, 상대팀이 여유를 즐길 틈을 만들어주지 않고 바짝 또 빠르게 공을 투구를 하면서 또 흐름을 뜯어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주먹을 불끈 쥐면서 네, 절대 그대로 지지 않겠다 이런 의지를 보여줍니다.
음. 네.
자, 총점과는 상관없는 승점으로 지금 결정이 나고 있기 때문에 이 단 세 프레임에 어느 팀이 챔피언 팀이 될지 결정이 되게 되겠어요.
음. 그렇죠. 자, 호흡을 가다듬으면서 준비를 해보고 있습니다. 체코의 자플레탈, 야로슬랍 자플레탈.
일단 앞서 나가고 있는데요. 크게 미스하지 않는 그런 플레이. 네.
십 번 넘어갔고.
아. 자, 저는 순간 십 번 핀 넘어간 줄 알았거든요.
오, 예.
근데 저렇게 늦게 떨어지면서 한숨을 돌릴 수밖에 없었던 지금 두고 일단은 아홉 개의 핀이 쓰러졌고요.
아. 네.
아직까지는 앞서 나가고 있는 체코.
이제 또 흐름이 약간 스트라이크가 또 멈췄어요.
음.
제가 보기엔 선수들이 또 레인 파악을 못했다라기보다는 이제 후반부 이제 끝으로 다가설수록 선수들의 부담감과 긴장이 다시 생기고 있다.
음.
뭐 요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핀 밀어냈습니다.
될 땐 본인의 몫까지 다 해줬던 자플레탈 선수. 남아있는 프레임은 두 개의 프레임이 되겠네요. 그리고 자, 미국의 여덟 번째 프레임.
자, 볼을 깨끗하게 좀 닦아내면서 마음의 준비를 해보고 있는 잭 앤드루슨.
저렇게 볼을 정성 들여서 닦는 것을 마지막 기름을 닦아냄으로 해서 핀 액션이 조금 더 나와줬으면 하는, 뭐 저만 그럴 수도 있지만 네.
음.
<laughs> 또 같은 바람이 아닐까.
<laughs> 그렇죠. 예. 같은 마음 아닐까 싶은데요.
그렇죠. 기름이 또 묻어있으면 좀 밀려가거든요, 백엔드에서.
어, 그렇죠. 예.
특히나 우레탄 같은 경우에는 기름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잘 반뜩반딱 닦고, 네, 이런 말 써도 될까요?
음.
<laughs> 네, 자, 이번 여덟 번째 프레임 지켜보겠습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예. 앤드레센.
자, 스트라이크 누구보다 필요한 미국. 네!
앤드레센 중요한 순간에 스트라이크 만들어내는 앤드레센입니다.
<laughs> 그렇죠. 열심히 잘 닦은 결과가 이렇게 스트라이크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좋아요. 아직 포기하기는 이르고요.
그렇죠.
자, 경기 아직 남아 있습니다.
자, 미국의 체코의 등 뒤로 한번 바짝 다가서 봤는데요. 앤드레센 선수가 중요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줬습니다.
자, 십여 핀 정도의 차이밖에 지금 나지 않고 있어요.
네.
자, 중요한 상황에서 일단 스트라이크를 다시 먼저 완성해낸 후반부의 미국이었고요.
그렇습니다.
자, 아홉 번째 파운데이션 프레임. 자, 체코.
트로잭. 자, 트로잭.
어!
트로잭 스트라이크!
<laughs> 자, 중요한 순간 절대 양보해주지 않겠다. 네, 스트라이크를 완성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 아홉 번째 프레임 굉장히 중요합니다. 십 번 프레임에서의 스트라이킹 아웃이 정말 많은 점수를 더 더해낼 수 있기 때문인데요. 또 그러한 본인의 역할을 잘해주고 있는 트로잭. 일단 자리에 앉았고요. 브랜든 본 선수가 나섭니다.
브랜든 본.
자, 일단은 하나의 스트라이크를 더 완성을 해줘야 되는데요.
브랜든 본, 아, 여기서 너무나 또 큰.
아, 자, 지금 굉장한 실투를 했어요.
아하, 예.
공이 자칫하면 거터에 빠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아웃사이드에 공이 걸쳐졌는데, 자, 핀 역시 도와주지 않아서 지금 스플릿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아마도 어, 아들의 그런 약점, 약한 부분이 어떤 것인지 좀 체크하고 있지 않을까 하는 파커본 삼 세의 모습이 보였고요.
음. 네.
조금 많이 아쉬워하는 브랜든 본, 하지만 끝까지 자, 이번 투구를 네.
아, 앞에 있는 삼 번만 처리가 됐고요.
그렇죠. 자, 백보드 핀 액션 발에 맞지만 처리는 되지 않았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승리, 우승이 체코의 눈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렇죠. 마지막 마무리 깔끔하게 네, 잘 해준다면 뭐 무난하게 자, 이번 팀전, 네, 어, 팀전의 골드 메달을 누가 가져갈지는 정해지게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역시나 앵커는 체코의 Lukas_JELINEK 선수가 맡고 있습니다. 자, 자신의 손으로 우승을 확정 지으려 하는 엘리넥.
자, 안쪽! 아, 네.
아웃핀 틀어졌습니다만 그래도 승리를 확정짓습니다.
자, 그렇죠. 자, 많이 부담스러웠던 거예요. 자, 마지막 그 이 마지막 투구 순서의 볼러는 정말 많은 부담감을 가지게 되는데, 자, 그러한 부분이 좀 과감하게 오히려 공을 미리 돌려냈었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습니다.
어정쩡하게 또 스플릿이 나는 것보다는 좀 더 과감하게 넘기자라는 뭐 그런 의도로 보였거든요.
음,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자, 스페어. 네. <laughs>
깔끔하게 마무리를 지었고요. 이제 마지막 한 투구만을 남겨놓게 되는 체코의 Lukas_JELINEK입니다. 자, 본인이, 본인이 직접 끝내겠다는 또 동료들에게 박수도 좀 유도를 하네요.
<laughs> 정말 여유 있는 모습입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예.
진정 또 볼링을 즐기고 있는 것 같고요. 또 그러한 결과가 이렇게 또 멋진 금메달을 갖게 될 수 있게 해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자, 웃으면서 공을 던지고 있습니다.
Lukas_JELINEK이 체코의 우승을 스트라이크로서 마무리 짓습니다.
어! <laughs> 아, 승리의 저런 함성 너무 좋아요.
와, 예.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이 경기를 해내기 위해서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연습을 하고 훈련을 했을 텐데 또 그러한 기염을 토하면서 네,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네. 자, 역전승을 꿈꾸면서 우승을 바라봤던 미국, 하지만 마지막 세 번째 게임 결국에는 아, 체코에게 승리를 내줄 수밖에 없었고요.
자, 빠르게 공을 던지면서 일단은 스트라이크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복지 선수가 나와서 스트라이크 완성을 하고 체코의 네 명의 선수에게 악수를 건네는 또 스포츠맨십을 보여줬던 미국의 복스티 선수입니다.
어프로치 위에서는 경쟁자지만 또 밑에서는 또 친한 동료들이니까요.
네. 그렇죠.
네, 상대 팀의 또 골드메달을 축하해줬고요. 끝까지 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복스티 더블. 아, 복스티 입장에서도 이 스트라이크 첫 투구 때 오픈이 나오지 않게끔 이 스트라이크 나왔으면 어땠을까 싶은데.
그렇죠. 좀 아쉬움이 많이 남지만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했습니다.
네. 음, 그렇죠. 예. 자, 이제 미국 복스티 선수의 마지막 투구까지 마무리 커트로 또 멋진 마무리를 보여줬고요. 자, 이렇게 해서 아이비에프 세계 청소년 볼링 선수권 대회 남자 사 인조 결승전 미국과 체코의 맞대결 체코가 금메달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아, 미국과 체코 세 경기를 펼치는 정말 접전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예, 마지막 순간에 체코가 미소를 지을 수 있게 됐습니다.
그렇죠. 정말 접전을 펼쳤는데요. 결과는 체코에게 돌아갔네요.
네, 옐리넥 선수가 그 마무리를 지어줬고 어, 경기를 돌이켜보자고 하면은 사실 미국의 브랜든 몬 선수의 구 프레임이 너무나도 아쉬울 수밖에 없었던 그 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순간의 실투가 정말 큰 승패를 가르는 결과가 되었는데요.
음, 네.
본인에게 좀 뼈아픈 또 상황이 되었겠지만 또 이러한 뼈아픔을 또 바탕으로 해서 본인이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거예요.
아, 그렇습니다. 어, 체코의 우승에 또 독일의 피프, 어, 퍼프스 선수도 함께 또 축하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뭐 국적 상관없이 우승을 모두가 함께 축하해주고 함께 나누는 모습 너무나도 아, 보기가 좋네요.